정부가 국민에게 공짜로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은 희한한 생각이다. 지역화폐 10만 원을 주면 그걸 100% 썼으니까 누군가는 소득이 10만 원 늘어났다. 10만 원 벌던 사람이 20만 원 번 거다. 코로나 때 돈을 공짜로 나눠주지 않고 빌려주는 바람에 이자 내느라 경제가 죽었다. 나라가 빚을 지면 안 된다는 무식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다. 듣고 있으면 머리가 멍해지는 소리들인데 놀랍게도 대선 후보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는 이재명 입에서 어제 실제로 나온 말들입니다. 얼빠진 호텔 경제학 타령을 하다가 궁지에 몰리고 밑천이 드러나니까 나름대로 정면 돌파를 하겠다고 오히려 더 센 발언을 하는 듯합니다. 어차피 지지율 현상 유지만 되면 지가 대령통이 되니까 그냥 강하게 밀어붙이면 지능이 떨어지는 자들이 오 역시 맞지 맞지, 나라 빚은 늘려도 되지, 돈 뿌리면 경제가 살아난다는 건 상식이지 하면서 단일 대우로 뭉칠 테니까요. 빚을 더 내도 상관없다. 지금 빚은 너무 적다. 다른 나라들은 110%인데 한국은 빚이 46%밖에 안 된다. 빚을 안 내서 경제가 어려운 거다. 나라가 돈을 더 나눠주면 좋다. 돈 뿌리지 말라는 놈들은 무식한 놈들이다. 듣기에 너무 신나는 이야기들 아닌가요? 이재명은 세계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소득주도 성장에 이어서 이제는 채무주도 성장이 등장하기 직전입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빚을 더 내서 뿌리면 한국 경제가 막 좋아지는데 여태까지 국민들이 너무 무식해서 그걸 모르고 빚을 늘리지 말자고 현금 살포하지 말자고 주장했다는 말입니까? 역대 정권들은 무식해서 한 방에 1000조쯤 빌려서 흥청망청 써버리면 되는 걸. 그러면 경제에도 돈이 한 바퀴 돌면서 활기가 돌고 10만 원 벌던 사람이 20만 원 벌고 막 다들 행복해지는데 그걸 안 하고 있었던 겁니까? 이 무식한 놈들. 다른 나라들은 다 국가 부채가 110%, 이게 이재명의 워딩이었어요. 우리나라는 국민에게 공짜로 주면 안 된다는 희한한 생각 때문에 돈을 빌려만 줬다. 이게 왜 이런지 아느냐? 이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 국가 부채 갖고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 빚을 더 늘리면 안 된다는 주장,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서민이나 대중이 아니다. 그러니까 나라 빚을 늘려서 뿌리는 게 서민을 위한 정책인데 서민이 아닌 부자들끼리 정책을 결정하면서 나라 빚을 못 늘리게 하고 있다. 빚을 늘리면 서민은 잘 살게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은 정말로 다 부채가 110%냐?
당연히 아니죠. OECD 국가들 중에서 중앙정부 채무 기준 정부 부채가 GDP 대비 100%가 넘는 나라는 6개밖에 안 됩니다. 일반 정부 채무까지 확대해도 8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걸 왜 다라고 하느냐고 이재명에게 반문을 하면 그건 극단적인 예시일 뿐이었다. 왜 이렇게 단편적이냐 이렇게 얘기를 할 테니까 그냥 넘어가죠. 국가 채무는 단순히 숫자로 비교해서 많고 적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왜냐? 국제사회에서 해당 통화가 가지는 위상, 채권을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산업구조, 금융구조, 내수시장, 국채 만기 기간, 해외 자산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자본시장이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는지 등 수많은 요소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부채 비율이 높은 나라가 미국과 일본, 영국이에요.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이 뭐냐? 발권력을 가진 나라들이라는 겁니다. 외국의 중앙은행과 연기금들이 이 세 나라의 국채는 그 통화 그대로 외환 보유고로 쌓아두는 통화들입니다. 특히 미국의 국채는 33%를 외국이 가지고 있죠. 발권력을 가졌다는 것은 자본시장에서 무슨 뜻이 되느냐? 만기 시에 돈이 없으면 돈을 찍어서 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최악의 경우가 인플레이션이지 디폴트가 아닌 거예요. 돈이 싸질 수는 있어도 돈이 휴지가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곧 무슨 얘기냐? 리스크가 낮아지는 거예요. 금리가 싸고 안정적이라는 뜻이 됩니다. 한국은 현재로서는 꿈도 못 꾸는 옵션입니다. 이재명은 지가 대룡통이 되면 원화가 기축통화가 된다고 아직도 굳게 착각하고 있는지는 모르나 어림도 없는 씨도 안 먹히는 소리입니다. 부채 비율이 200%가 넘어가는 일본의 경우에 장기채가 많습니다. 30년, 40년 만기 채권 비율이 높고요. 1%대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금리가 엄청 낮습니다. 상환 압박이 그만큼 적은 거예요. 그리고 채권의 상당 부분을 일본 내수시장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금융기관들이 41%, 일본의 중앙은행 Bank of Japan이 47%를 보유합니다. 그러니 이자가 외부로 나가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 계속 돌죠. 그리고 일본 민간이 해외 자산을 부채보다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국가 전체로 보면 대차 대조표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영국의 경우에는 일단 채권 평균 만기가 OECD에서 가장 길고요. 주요 채권자가 역시 국내의 연기금과 보험입니다. 미국에 대해서는 뭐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미국, 영국, 일본 이 세 나라 모두 기축통화의 지위를 통한 발권력, 주요 채권자의 구성, 해외 자산 보유, 자본시장의 규모 그리고 자본시장의 선진화 정도가 한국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의 기능도 한국보다 훨씬 적극적입니다. 반대로 한국은 채권의 외국인 보유 비중이 20% 가까이 되는데요. 경기 변동에 따라서 외국인이 자금을 회수하면 금리와 환율이 요동을 칩니다. 발권력은 전혀 없고요. 만기도 평균적으로 짧습니다. 보라고 일본은 200%가 넘는데 우리는 왜 46%냐고 투덜거리고 있을 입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외 부채 비율이 높은 나라들은 상당수가 경제난을 겪고 있는 곳들입니다. 그리스, 스페인, 포르투갈 100에서 150% 정도 되죠. 그런데 이런 나라들은 역시 높은 부채 비율의 유지 비결이 첫째, 높은 경제 성장률, 둘째, EU나 ECB, 유럽중앙은행 등에서 가져온 부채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이자율이 전부 1%대입니다. 한국 국채의 평균 이자율이 현재 2.8% 정도니까 이 나라들은 이자 비용이 그래도 비교적 낮은 겁니다. 게다가 이재명 말대로라면 나라 빚을 시원하게 늘려서 시원하게 뿌리고 돈이 한 바퀴 돌면서 경제의 활기가 돌고 서민이 잘 사는 나라가 되고 있어야 될 텐데 이 세 나라, 이탈리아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긴축 재정에 재정 흑자를 추구하고 있고 나라 빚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왜 빚을 줄이려고 노력할까요? 이재명 대통령 진 말씀대로라면 무식한 생각 아닙니까? 국채 비율이 100%가 안 되는 30개 가까운 다른 OECD 국가들은 다 무식한 것 아닙니까? 나라 빚을 늘려서 시원하게 뿌리면 서민이 잘 사는 나라가 된다면서요. 높은 국가 부채 비율은 둘 중 하나입니다. 경제가 그걸 지탱해 줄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세계에서 몇 개 안 되는 나라들이거나 또는 경제 위기를 타파하겠다고 초국가적인 기관에서 땡겨온 돈을 힘들게 갚아가고 있는 경제난의 상처가 남아있는 곳이거나 어느 쪽도 우리의 롤 모델이거나 혹은 우리가 선택 가능한 옵션이 아닌 겁니다. 이재명은 지가 말하는 걸 직접 계산해 보는 일이 없어요. 엔비디아 주식을 30% 사서 세금을 안 내는 나라가 된다는 계획, 계산해 보니까 씨알도 안 먹히는 개소리 헛소리였던 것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재명의 주장대로 한국이 무식하게 빚을 안 늘리지 않고 시원하게 똑똑하게 빚을 늘려서 시원하게 질러버리고 GDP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이 110%가 되는 상황을 가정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실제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현재 한국의 GDP 약 2,600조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것이 GDP는 국내 총생산이지 총세수가 아닙니다. 정부가 쓸 수 있는 돈이 아닙니다. 나라의 전체 생산 규모인 거예요. 그게 2,600조 원입니다. 현재 한국의 국가 채무 1,175조 원, 채무 비율 약 46%.
고령화 때문에 어차피 2050년이 되면 채무 비율은 100%가 넘는 수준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령통 진 말씀처럼 빚 늘리면 안 된다는 무식한 소리를 하지 말고 한 방에 확 빌려서 돈을 뿌리면 안 된다는 희한한 소리를 하지 말고 그냥 뿌리고 경제에 활기가 돌게 해보죠. 110% 수준으로 채무 비율을 늘리면 국가 채무는 2860조 원이 됩니다. 우선 채무가 늘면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늘어납니다. 디폴트 리스크가 커졌으니까 당연한 겁니다. 게다가 누군가가 채권을 사줘야 돈이 들어오지 채권 자체는 그냥 휴지 조각, 종이 조각이죠. 많이 발행하면 금리를 늘려줘야 되는 겁니다. 현재 한국 국채 평균 금리가 2.8% 정도 되는데 빚이 2860조 원, GDP의 110%로 늘어나면 금리는 4에서 4.5% 수준까지 확대됩니다. 금리를 4%라고 잡았을 때 매년 이자 비용이 얼마냐? 114조 원이 넘습니다. 작년 대한민국 총세수가 얼마냐? 336조 원입니다. 세금으로 이자를 메꾸려면 연 세수입의 34%, 3분의 1을 이자 내는데 써야 됩니다. 원금 상환이 아니라 이자만 내는데 세수의 3분의 1을 써야 되는 겁니다. 현재 GDP 대비 이자 비용은 0.93% 정도 되는데 이게 4배가 넘는 수치로 늘어나는 겁니다. 참고로 2024년 기준 교육 예산 총액이 96조 원이었고요. 국방 예산이 59조 원이었습니다. 교육 예산 총액보다 이자 비용이 더 커지는 거고 국방 예산의 거의 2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괜찮죠. 왜냐? 경제의 활기가 한 바퀴 돌았잖아요. 빚을 내지 말자, 빚을 늘리지 말자고 하면 무식한 소리잖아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자만 내면 끝이 아니에요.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서 시장 금리 전체가 덩달아 상승하겠죠. 잠재 경제 성장률은 영구적으로, 적어도 반영구적으로 떨어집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라서 변동성이 급증을 하겠죠. 해외의 경기 변동이나 금리 상승에 따라서 연쇄 붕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금리가 높은데 성장률이 떨어지면 그 이자를 메꿀 가능성은 점점 더 낮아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빚이 계속 늘겠죠. 국가 신용도는 계속 떨어집니다. 끝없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나라가 한순간에 골로 가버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나라 빚을 2배로 늘리고 그 돈을 시원하게 나눠 처먹자, 안 된다는 거예요. 나라 빚을 대폭 늘려서 그 돈을 뿌리고 그를 통해 서민 경제를 살리겠다, 안 된다는 겁니다. 호텔에 예약을 했다가 취소하면 있지도 않은 돈이 한 바퀴 돌면서 경제의 활기가 도는 기적이 안 되는 것처럼 나라 빚을 늘려서 뿌리면 마법처럼 경제가 살아나는 건 안 되는 일이라고요.
미국, 영국, 일본이랑 비교하면서 우리는 왜 빚 내서 쓰면 안 되냐고 말하는 건 그야말로 무식하고 멍청한 소리입니다. 새가 하늘을 나니까 우리도 똑똑하게 건물에서 뛰어내리자고 주장하는 꼴입니다. 누가 누구 보고 지금 무식하다고 떠드는 건지 모르겠어요. 승수 효과고 국가 부채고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도 못하면서 아무렇게나 지껄여서 어린 백성을 속이는 자가 어떻게 미래를 걱정하는 국민들 보고 무식하다고 떠든다는 말입니까? 감히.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